안녕하십니까. 9시 전북권 뉴스입니다. 고병원성 조류인플루엔자가 빠르게 퍼지고 있습니다. 전북에서만 확진 농장이 사흘 새 3곳이나 나왔는데요. 전라북도는 정읍, 김제, 부안에 주의보를 내리고 방역을 강화했습니다. 보도에 서윤덕 기자입니다.
정읍의 한 산란계 농장입니다. 방역요원이 출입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농장에서 기르던 닭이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에 걸렸기 때문입니다. 같은 날 정읍의 다른 토종닭 농장 닭도 확진됐습니다. 전라북도는 발병 농장과 인근 농장까지 모두 6곳에서 닭 21만 마리를 처분하고 감염 경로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예방적 처분을 하고 있습니다. 옆 공장에 하라고 지시가 내려와서 곧바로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또 확산을 막기 위해 발병 농장으로부터 10km 안에 있는 가금 농장 120여 곳도 정밀 조사하고 있습니다. 전북에선 이번 주에만 가금 농장 3곳에서 고병원성 조류인플루엔자가 발생했습니다. 이번 겨울에 확진된 전북 지역 가금 농장은 모두 7곳입니다. 방역당국은 바이러스를 옮기는 철새의 북상 시기가 지난해보다 늦어진 것을 주요한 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농식품부 자료를 보면 이달에 확인된 철새 수는 지난해 같은 달보다 13%가량 늘었습니다.
서해 쪽에 철새가 많은 지역입니다. 그래서 철새로 인한 이런 이동에 따른 감염이 아닌가.
전라북도는 다음 달 중순까지 철새 이동이 이어질 것으로 보고 도래지 주변인 정읍, 김제, 부안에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주의보를 내렸습니다. 또 소독 차량을 2배 이상 늘리고 가금 농장의 이상 여부를 날마다 확인하기로 했습니다. KBS News 서윤덕입니다.